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대 우리 명의 정소연.
이혜민입니다.
네, 혜민 씨, 요즘에 외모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주위에서 이 성형수술을 한 사람을 흔히 찾아볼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요즘 연예인들조차도요, 자신의 성형 사실을 당당하게 고백해서 성형수술이 아주 보편화되어 있고 대중화되어 있다는 거겠죠.
음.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 외모 성형뿐만 아니라 요즘은 출산한 여성들이 출산 전에 그 아름다운 몸 상태로 되돌아가는 여성 성형술을 아주 선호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남편분들이 그렇게 관심이 많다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저희가 여성 성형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근데 소연 씨, 저희가 있는 이곳이 병원이라고 하기보다는 마치 최고급 호텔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정말 이곳에서 오늘 원장님을 만나 뵙는 건가요?
네. 네. 음. 어. 네. 아유, 그렇습니다. 여기가 바로 특별히 여성들만을 위해서 이 여성들의 치료를, 치료와 휴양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웰빙 진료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자, 먼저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보시죠. 이제 웰빙이라는 단어는 우리 생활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용어가 되었다. 보다 젊고 건강하고 즐겁게 살고 싶은 것은 누구나의 소망이다. 많은 여성들이 출산 후 변화된 신체 구조에 대해 고민과 불만을 가지게 되는 것은 사실이다. 그래서 최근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주는 레이저 여성 성형술이 개발돼 각광받고 있다고 한다. 또한 웰빙 시대와 더불어 치료를 받으며 최고급 휴양지에서 휴식도 함께 취할 수 있는 메디컬 리조트가 생겨나고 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휴식과 함께 출산 전에 젊고 아름다운 여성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레이저 여성 성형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브니엘 산부인과 박경원 원장님 모시고 우리 여성들만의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전 해운대 관광특구에 이런 곳이 있는지 정말 몰랐거든요.
음, 네.
분위기가 아주 우아하면서 편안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우리 여성들의 산부인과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그 원인은 무엇인지 알아볼까 하는데요. 선생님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산부인과 질환에는 여러 질환들이 있습니다. 어, 특히 사춘기나 미혼 여성들에게 흔한 산부인과 질병으로 기능성 자궁출혈과 무월경, 생리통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어, 한 번도 생리가 없거나 있다가 없어지는 어, 무월경의 경우 자궁이나 어, 질이 형성되지 않은 선천성 기형, 염색체 어, 이상, 사춘기 지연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스트레스나 심한 다이어트, 비만, 종양, 내분비 질환 등으로 어, 생리가 있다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으므로 생리가 없다면 어, 산부인과를 찾아가셔서 그 원인을 밝혀내는 게 급선무라 하겠습니다. 어, 비만의 경우에도 어, 체중의 약 한 오 퍼센트만 줄여도 생리주기가 돌아올 수 있다는 보고가 있고요. 이 밖에 많은 여성들이 어, 고통받는 생리통은 어, 자궁 내막에서 분비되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이 자궁 근육을 심하게 수축시켜서 통증을 일으킵니다. 어, 만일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통증이 심하다면 어, 치료를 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사회적 인식의 변화에 따라 예전에는 겉으로 드러내기 힘들어했던 그 여성 불감증도 어, 중요한 여성 질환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방금 말씀하신 여서, 여러 가지 여성 질환 중에서 우리 기혼 여성들 사이에서 가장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불감증, 불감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여성 불감증의 어, 사전적 정의를 먼저 어, 알아보면 어, 여성이 성생활을 통해서 성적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를 말할 수 있는데 어, 이 용어 자체는 의학적 분류는 아닙니다. 어, 현대의학에서는 어, 이러한 질환을 성기능 장애, 여성 성기능 부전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질환은 여성이 성생활에서 생길 수 있는 전반적인 문제, 신체적, 정신적 모든 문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성기능 장애가 어, 계속되면 부부간의 문제를 넘어서 대인관계 장애나 우울증 같은 정신장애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생활에 많은 불편함을 아- 가져다주는 불감증, 그 원인은 무엇이고 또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그럼 원인과 증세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감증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말씀드릴 게 성욕구 장애입니다. 성욕구 장애는 성적인 욕구 또는 환상이 어, 지속적으로 적거나 없는 상태를 어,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성흥분장애입니다. 성흥분장애는 어, 적절한 욕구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성적인 흥분 상태에 도달할 수 없는 어, 형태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어, 가장 심각한 장애를 초래하는 절정감 장애, 즉 오르가즘 장애가 되겠습니다. 이는 어, 적절한 성욕구나 성흥분 상태가 유지될지라도 환자가 성적 극치감을 느낄 수 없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통증 장애가 되겠는데요. 이것은 성교 전이나 후에 발생하는 통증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어, 성생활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성교통과 질경련이 포함됩니다.
네, 어, 그런데 이런 기미가 보인다 하더라도 선뜻 병원에 발을 디디기가 망설여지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집에서 직접 해볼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 있다면 좀 알려주실까요?
네. 대부분 많은 환자들이 하는 질문입니다. 여성의 성문제를 어, 대놓고 다른 사람과 상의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릴 간단한 증세가 있을 경우에는 어, 본인의, 어, 본인에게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고 산부인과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증세로 알 수 있는 어, 자가진단법으로는 어, 성관계 시에 조이는 느낌이 적거나 남성 성기의 이탈이 잦은 경우가 있겠고요. 어, 전에 비해서 성교통이 심해질 때도 의심해 봐야 됩니다. 성욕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거나 생기지 않을 때도 어, 문제가 되고요. 질 분비물이 줄어들 때, 어, 탕 속에서 물이 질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자주 들 때, 소변이 새거나 오르가즘이 잘 오르지 않을 때도 그렇고요. 성관계 시에 어, 공기가 새는 소리가 나거나 어, 마지막으로 어, 남편이 지속적으로 잠자리를 멀리할 때 등이 어, 중요한 증상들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치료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먼저 어, 환자가 흡연이나 음주가 있는 경우에는 어, 금주나 금연을 통한 생활 패턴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만약 약제 등을 통해서 어, 성기능 장애가 오는 환자의 경우에는 성기능 장애를 초래하지 않으면서 해당되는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약제의 변경이나 감소가 필요하겠으며 어, 내과적으로는 약물 치료를 시행하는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 폐경기 여성에 있어서 성호르몬의 어, 보충요법이 어, 있겠습니다. 남성에게서 많은 임상적 효과를 얻고 있는 발기부전 치료제가 어, 여성에 있어서도 성기능 장애 치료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또한 아이들의 키 성장을 돕는 성장 호르몬이나 어, 기타 태반 호르몬 같은 것들도 어, 약물 치료로서 성기능 장애 치료에 이용되기도 합니다. 어, 최근에 비만이나 피부 미용 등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어, 메조세라피도 성기능 장애의 치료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요. 각종 물리기구를 이용한 골반의 혈류 강화를 위하고 어, 근육 단련을 위한 물리치료 기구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성심리 상담 치료도 중요한 치료 방법의 하나이며 해부학적 장애를 초래해서 어, 수술을 필요로 하는 환자는 수술적 치료로 어, 시행하게 됩니다. 어, 최근에는 레이저로 수술하는 최신 기법들이 개발되어 미용적인 부분까지 만족시키는 일석이조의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치료법들 중에서 요즘 미용적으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레이저 치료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어, 레이저 여성 성형술은 여러 번의 출산 경험과 노화로 질이 늘어나 있을 경우에 시술하던 기존의 부인 성형을 응용하고, 어, 성감을 높여주기 위해, 어, 특별히 고안된 수술 방법입니다. 어, 출산과, 어, 오랜 결혼 생활에서, 어, 오는 권태를 탈출하기 위해서, 어, 중년 여성부터 결혼을 앞둔 많은, 어, 나이 많은 예비 신부까지, 그리고 요즘에는 신세대 여성까지 많은 여성들이 이 시술법으로 인해 성감에 대해 새로운 자신감을 가지기도 합니다. 어, 레이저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크게 레이저 질성형술과 디자이너 레이저 여성 성형술로, 어, 나누어 불감증에 치료되고 있고, 레이저 질성형술에는, 어, 질성형과 G-spot 보강술이 있으며, 어, 디자이너 레이저 여성 성형술에는 소음순 성형과 음핵 성형술 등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여러 가지 성형술이 참 많은 것 같은데 저희가 질 성형술이라고 조금 생소한데요. 레이저 질 성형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먼저 레이저 질성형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성은 출산이나 노화로 인해서, 어, 질은 출산 전에 비하면 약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더 커지고 질 내부의 주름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질이 이완되고, 어, 주름이 없어지면 본인의 성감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배우자의 경우 압박감과 마찰감이 떨어지므로 심한 경우 성적 불만족을 나타내게 됩니다. 어, 이 수술은 삼, 사십 대의 출산 후에 예전보다 성적인 만족이, 어, 떨어진 경우에 이것을, 어, 회복시키기 위한 가장 즉각적인, 어, 개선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질성형 수술하면 흔히 이쁜이 수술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근본적인 원인인 질 내부는 그대로 두고 질 입구만 좁혀, 어, 수술에 대한 만족도가, 어, 매우 낮은 경우입니다. 이에 반해서 레이저 질성형술은, 어, 레이저를 이용해서 질의 전후벽을 줄여주고 질 내강을 좁혀주면서 그 내부에 있는 손상된 근육을 일일이 찾아내고 그것을 다시 봉합해주는 과정을 거치면서 최종적으로는 질이완증으로 인한 성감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시술법입니다. 어, 따라서 이쁜이 수술의 단점을 보완한 시술법이 바로 레이저 질성형술입니다. 본원의 경우 정확한 수술을 위해 수술 전에 필수적으로, 어, 질의 크기, 주름, 수축력을, 어, 측정해서, 어, 수술 후에도 질 근육 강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좁아진 질과 증가된 수축력, 그리고, 어, 새로 만들어진 주름을 직접 확인하고, 어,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예전에는 뭐 출산, 노화로 인한 당연한 현상이다라고 포기를 했지만은 요즘엔 정말 이 최신 의학 기술의 발달로 쉽게 외래에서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놀랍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G-스팟 강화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예, 이 수술은 어, G-spot이라는 부분을 보강하는 시술입니다. 어, G-spot은 모든 여성에게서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에서 정확한 어, 진단을 거친 후에 어, G-spot이 있는 여성들에게만 어, 시행하게 되는데, 어, 이 G-spot 부위에 지방, 콜라겐, 어, 최근에 새로 시도되는 듀라스피어를 어, 주입하기도 합니다. 이런 물질들을 이용해서 어, 간단히 주사요법을 통해서 어, G-spot을 강화하면 어, 성감을 느끼는 예민한 부위가 될 수 있고, 또 영구적인 것을 원하는 여성들에게 있어서는 어, 실리콘 같은 인공 조형물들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시술을 통해서 여성에게는 보다 쉽고 강렬한 오르가즘을 느끼게 해주고, 어, 남성에게는 어, 마찰력을 높여서 어, 상호 간의 만족감을 상승시켜서 어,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번에는요, 디자이너 레이저 여성 성형술에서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어, 먼저 어, 소음순 절제술이 있습니다. 이 시술법은 소음순이 너무 늘어나서 어, 다리를 오므리고 있어도 소음순이 튀어나오거나 꽉 끼는 바지를 입을 때 불편하다던가 어, 걸을 때에 어, 비대해서 불편한 사람, 소음순이 너무 비대칭일 때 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성관계 시 소음순이 말려 들어가 통증을 유발하고 음핵을 덮고 있어서 어, 적절한 클리토리스 자극이 어, 전달되지 않아 성관계 시 오르가즘을 어, 도달하는 데 지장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때 레이저를 통해서 어, 음핵에 손상을 주지 않고 흉터 없이 수술해서 어, 성생활 시에 조금 더 나은 감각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시술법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소음순의 절제나 피부 박피는 초정밀 레이저로 디자인하고 어, 미세 성형 봉합으로 수술 후 모양이 예뻐야 하며 실밥 자국이나 수술 흔적이 남지 않아야 합니다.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 음핵 성형술입니다. 음핵은 어, 성감에서 중요한 부위로 어, 작용하는 것인데요. 레이저 음핵 성형술이란 음핵이 어, 선천적으로 좀 과도하게 표피가 덮여져 있거나 과도한 마찰 등에 의해서 음핵에 표피가 늘어져 있는 경우 어, 적절한 마찰에 의해서 어, 그쪽 부위가 노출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때 레이저를 이용하면 어, 음핵 자체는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 어, 예민한 부분을 밖으로 들어 올리고 노출시킴으로써 환자가 직접적인 어, 성생활 시에 좀 더 나은 감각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어, 이 기존의 시술법에 비해서 이 레이저 시술법 장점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어, 레이저 여성 성형술의 장점은 어, 정확한 어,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상처 회복이 빠르고 따라서 정상적인 성생활로의 회복도 빠른 편입니다. 어, 기존의 수술에 비해서는 흉이 적게 생기거나 어, 없는 경우가 있고 수술 중에 어, 출혈이 아주 적기 때문에 회복기에 통증도 어, 적은 편입니다. 어, 정확한 어, 조직의 박리, 수술의 가장 중요한 요건이 될 수 있는 어, 근육의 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수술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수술이다 보니요, 어, 마취에 대한 통증이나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음. 네.
네, 어, 전신 마취를 어, 하지 않고 어, 아프지 않게 수술 받고 싶다 하는 생각은 수술 받는 모든 분들의 바람일 것입니다. 어, 반대로 모든 의사들의 어, 바람이기도 하죠. 어, 본원에서 실시하고 있는 피엔이 시스템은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전신 마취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랜 산부인과 어, 임상 경험을 토대로 어, 터득한 정밀 국소 음부신경 차단술을 이용해서 골반 내부 신경 중에서 음부신경만을 선택적으로 차단하는 어, 간단한 국소 마취만으로 수술하기 때문에 어, 전신 마취를 하지 않으며 어, 따라서 전신 마취에서 오는 합병증이나 후유증에 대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이외에도 정밀 국소 음부신경 차단술의 장점은 어, 수술하고 난 후에도 통증이 없고 바로 일상생활로 어, 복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성 성형술뿐만 아니라 요실금 수술도 입원이 필요치 않고 당일 외래로 수술 후 어, 귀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그러면은 시술 과정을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보시죠. 최근에는 사회적인 인식의 변화에 따라 예전에는 겉으로 드러내기 힘들어했던 여성 불감증도 중요한 여성 질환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임신과 출산을 거치면서 질 입구 근육은 물론 내부의 주름 또한 늘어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질이 늘어나게 되면 성감도 떨어지고 배우자도 성감을 크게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성감을 극대화시켜주는 레이저 여성 성형술이 개발돼 많이 시술되고 있는데요. 이 시술법은 기존의 수술 방법에 비해 통증의 감소는 물론 흉터가 거의 없는 시술법입니다. 뿐만 아니라 출산 등의 원인으로 이완된 질벽과 주위 구조를 복원해 성감이 저하되거나 오르가슴을 느끼지 못하는 여성에게 만족감을 극대화시켜주는 수술로서 젊음과 성적인 만족감, 그리고 내적인 아름다움을 동시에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시술 장면까지 잘 보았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질이완증으로 불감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불감증은 어, 엄연한 질환입니다. 질압 측정을 통해서 어, 정확한 진단을 하실 수 있고 적절한 치료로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어, 더 이상 숨기거나 고민하지 마시고 어, 질성형 전문 클리닉을 방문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기업인 어, 가정을 회복하고 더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기를 어, 바랍니다.
네. 어, 너무 오랜 시간 망설이지 마시고요. 어, 빠른 시간 내에 전문의 찾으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브니엘 산부인과 박경원 원장님을 모시고 이 속이 아름다운 여자로 태어난 비결을 알아봤습니다.
네. 네, 저는 의료관광이란 말을 처음 들어봤는데요.
음, 네.
아름다워지는 시술도 받고 편안한 공간에서 휴식도 취할 수 있다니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